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알수록 쓸데없고 신기롭게도 잡스러운 정보, 천리안 위성 관련주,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나로우 때랑 별 차이 없다라는 거 본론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사실 기대해볼 만한 내용이 별로 없어가지고 간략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선요약부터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천리안 2B호 수주를 담당한 거는 한국우주고요. 그리고 이전에 미리 떠있던 2A호 역시도 한국항공우주가 담당을 했었습니다. 이제 위성 발사하면은 방산 관련주, 방위산업 관련주랑 그리고 위성 관련주들이 떠오르실 텐데, 과거에 쎄트렉아이, 그리고 ap위성, 한양이엔지, 비츠로시스, 비츠로테크, 그냥 레이더 관련 사업만 하고 있으면은 다 위성 관련주로 엮었던 게 과거고, 현재로서는 사실 기대해볼 만한 건덕지도 없다. 아무도 관심 안 가지잖아요. 아무도 관심 안 가지고 시세 역시도 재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알쓸신잡이라는 거예요. 알아두면 쓸데없고 신기롭게도 잡주인 이러한 상황, 별 차이가 없다. 뉴스로 해서 보시게 되면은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게 요거죠. 2018년도 12월 달에 나온 뉴스입니다. 스페이스X, 테슬라의 스페이스X처럼 민간기업이 우주개발 주관한다 라는 제목으로 나왔었고, 이 당시에 나왔던 게 무엇이었느냐, 한국이 이제 한국항공우주와 연계를 해서 천리안 2호 발사를 진행하겠다 라는 거였죠. 원래는 2019년 연말 발사로 처음에 계획이 잡혀 있다가 실제로는 2020년 2월 달에 발사에 성공을 했네요. 과거 뉴스를 찾아보니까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2019년 11월 달 말에 나온 뉴스인데, 천리안 위성 2B호가 이제 SAR 방식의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다라는 거. 요걸 기반으로 해서 제가 공시를 찾아봤어요. 저는 한국항공우주가 위성에 대해서 수주액이 요거 38억 한번 반영이 됐었고, 그리고 기존의 수주액이 6천억가량 남아있다 라고 판단을 했는데, 이거는 조금 복합적이었어요. 원인을 찾아보니 여기에 있었다라는 거. 뉴스는 아까 12월 6일자였고 수주 공시는 12월 5일에 나왔습니다. 계약 날짜는 12월 4일이었어요. 2018년도. SAR 발사 위성체 개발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계약 금액은 얼마냐? 5,882억 원, 5,883억 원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계약 금액으로 400억이 지급이 됐었고, 그리고 5,483억 정도가 완료 후에, 수주 완료 후에 수익으로 반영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반영이 실제 주가에 반영됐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국항공우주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나로호는 지난 2013년도 맞나요? 요거죠. 실패했던 거는 다 걸러지고 2013년 1월 30일에 발사 성공했잖아요. 요걸 보도록 합시다. 1월 30일. 1월 30일 여기네요. 1월 30일 날 요 도찌 요게 발사 직전이고 발사 성공한 이후에 갭상승 출발했다가 후루룩 밀려버리게 됩니다. 그 이후는 어떻게 됐느냐? 고공행진을 이어가죠. 왜 이럴까요? 수익 반영이 늦게 되기 때문에. 선반영되는 거는, 선반영은 계약금만. 계약금은 바로 그 분기에 반영이 되고요. 수익 반영은 실제로 수주가 완료된 후에 우리가 물건을 제조하는 과정에서는 수익이 반영이 안 되고 물건을 다 납품해서 내 손에서 이제 떠나갔을 때 그때 수익을 반영하다 보니까 이렇게 반영이 된 거죠. 그 이후로 이렇다 할 사업이 없다가 이번에 한 번 더 진행이 됩니다. 수주액은 말씀드린 대로 5,400억 가량이 남아있는 상태고, 한국항공우주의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연간 수주액이 얼마예요? 연간 수주액이 아니라 연간 매출액이 이제 3조 원 안 되는 수준인데, 이번에 이게 반영이 되고 나면은 당연히 2020년 실적은 좋아지겠죠? 어닝 쇼크가 아니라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이제 실적 개선세가 나타날 타이밍이 됐다. 여기가 바닥권이다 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는 또 뭐가 있느냐? 과거에 나로 테마로 해서 시세가 상승했었던 종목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한양 ENG입니다. 한양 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나로호 개발 여기에 참여해가지고 실제 대통령상을 받았던 기업이에요. 한양이엔지 사업보고서를 보시게 되면은 자랑스럽게 여기에 나로라고 박아놨습니다. 여기 있네요. 2013년 2월 20일에 나로 발사 성공 기념으로 해서 특별 포상을 받았다. 나로호는 언제 발사됐다고요? 1월 30일에 발사 성공하고 나서 바로 포상. 주가에는 어떻게 반영이 됐느냐? 2013년 1월 여기네요. 1월 31일 발사 성공하고 나서 점상, 그리고 나서 후두룩 밀렸다 라는 거. 근데 그 다음에 왜 주가가 올랐냐? 여기가 발사 성공 직후에 하락했던 거고, 여기서부터 A포인트에서부터 B포인트까지 주가가 상승했었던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나로호 성공에 기념을 두느냐? 나로호 성공에 모멘텀이 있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얘는 애초에 다른 기업이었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요겁니다. 한양이엔지 주담과의 인터뷰 내용이고요. 5월달, 2013년 5월달 나로호 발사 성공 이후 두 달 후에 나왔던 내용인데, 반도체 설비 투자 확대로 기업이 성장한다라는 거죠. 중요한 내용 요겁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설비 투자 소식에 반도체 설비 업체 한양이엔지가 주목을 받았다라는 거. 중국에서의 디스플레이 설비 투자에도 참여한다. 요거는 이제 삼성전자의 텐진 TV 공장 여기에 참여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번에 우한폐렴으로 인해서 중국에 있는 공장들이 다 문을 닫았다가 삼성전자의 텐진 공장도 이번에 다시 한번 재가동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것과는 무관합니다. 이미 수주를 끝낸 한양이엔지이기 때문에 관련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양이엔지가 실시하고 있는 사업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의 팹 설비. 팹은 무엇이냐? 여기 팹이라고 부르는 거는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라고 하면은 OEM 방식의 양산, 물량 뽑아내는 그 시설이요. fabless라고 하면은 무엇이냐? fabless는 이제 양산 시설이 없고 생산 시설이 없는, 생산을 안 하는 그런 기업들, 설계만 하는 기업들을 fabless라고 하죠. 그래서 반도체 산업은 설계만 담당하는 fabless와 그리고 생산만 담당하는 파운드리, 팹으로 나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한양이엔지는 대표적인 삼성전자발, 이제 삼성전자 낙수 효과를 입는 양산기업, 생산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시게 되면은 ASU, 공기분리장치라고 있는데, 공기분리라고 하면은 이제 진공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진공 상태에서 무언가를 가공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이제 한양이엔지의 장비를 쓴다라는 거죠. 이 외에도 이 공기분리장치가 바이오 제약과 그리고 우주항공에도 쓰인다는데 맞죠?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가 하강세를 그리고 있는 거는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빨도 있겠지만은 여기 A포인트가 뭐였느냐, D램의 고점, D램 반도체의 시세 고점이었고, 갈수록 D램 시세가 떨어지다 보니까 더 생산하지 않게 되는 거고, 생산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돼서 이제 한양이엔지 같은 팹장비 공급업체의 수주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떨어진다, 감소한다라는 거. 이제 한양이엔지가 다시 한번 도약하려면은 지금은 3D 낸드 메모리에서 이제 4D로 넘어왔고, 다음에 이제 5D 낸드 메모리가 생산돼야 됩니다. 요거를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은 다시마 램 중에서 최근에는 DDR4까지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요게 4D 낸드에 해당하는 제품인데, 앞으로 DDR5 램 이 제품이 표준화가 되고 양산이 되어야지 한양이엔지 같은 기업의 수주량 그리고 실적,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죠. 한참 멀었습니다. 인텔이 지금 10나노미터 공정에 CPU를 생산하려다가 실패해가지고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CPU 가격이 날뛰고 난리치는 과정에서 AMD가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을 이뤄냈는데, 이제 리사수 덕분이죠. 리사수가 인텔을 겨냥하는 저가 정책과 가성비로 맞붙이는 고도화된 전략, 그게 제대로 먹혀 들어갔고, 하필 그 타이밍에 인텔이 망해버려서 그런 거죠. 인텔은 안 망합니다. 지금 10나노미터의 CPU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 이 10나노미터 제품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7나노미터 제품으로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늘어나죠. 물론 한양이엔지는 인텔이나 AMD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인텔의 제품은 다 미국 기업이 담당하는 거. 요거는 이제 2차, 3차에 걸친 낙수효과, 그걸 기다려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양이엔지 같은 종목은 뭐 여기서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장기간에 걸쳐서 turnaround 하는 U자 형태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 메리트가 느껴지진 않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외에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주항공산업 쪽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과거 뉴스 2010년도 이 당시 뉴스에서 ap위성, 지금은 APS 홀딩스, APS 위성, ap위성, 그리고 AP 시스템 이런 것들로 나눠져 있고, 비츠로테크나 쎄트렉아이가 손꼽히고 있는데 다 관계없다. 천리안과 전혀 관계없다라는 거. 천리안의 이제 실제 수주액은 한국항공우주에만 반영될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실적주예요. 실적주로 해서 찬찬히 올라올 종목이 바로 한국항공우주라는 거. 여기서 바로 기적적인 반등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오래 걸릴 거니까 그냥 참고해 두세요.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알아둬도 쓸데없고 진짜 신박한 잡주라는 거. 잡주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 진짜 실적주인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맛은 안 나니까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제가 여러분들이랑 1, 2년짜리 장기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추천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은 그런 거 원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MSG 같은 그런 맛만 원하는, 자극적인 맛만 원하는 여러분들은 이런 거 알아도 죽어도 매매 못하죠. 아니죠. 하더라도 금방 넌덜머리가 나서 손절할 거 뻔합니다. 그냥 MSG 같은 테마주 그런 것들 원하실 거 뻔히 아닐까요? 이런 종목들 패스하시고 그냥 저랑 함께 지금 시장에 맞는 유행하는 테마주나 개별주, 개별 이슈 종목, 일정주 같은 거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톡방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실 만한 MSG 종목 진행하고 있으니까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클릭해서 제가 운영하는 톡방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